요즘 입이 너무 터졌는데요. 곧 여름이라 뱃살은 또 들킬 예정이에요. 우리 이거 먹고 슬쩍 빼볼까요? 먼저 참치에 기름 쭉 짜주고 마요네즈 둘, 올리고당 하나, 스리라차 하나, 후추 톡톡 잘 섞어서 참치마요 만들게요. 양배추랑 당근은 얇게 채 썰어 준비해주세요. 볼에 담고 계란 4개 톡톡, 소금이랑 후추로 간 살짝 해서 잘 섞어줄게요. 기름 둘러 달군 사각팬에 부어서 중약불로 천천히 익혀주세요. 이때 뒤집개를 끝까지 찔러놓고 팬을 살짝 들어서 천천히 내려놓는다는 느낌으로 뒤집어주면 실패가 없어요. 한 김 식힌 다음 가로 세로 잘라서 4등분 해주고 김밥김도 쓱 꺼내서 길게 두 번 접어 4등분 할게요. 김띠 먼저 깔고 지단은 마름모 모양으로 돌려서 놓고 참치마요 적당히 떠서 위에 툭 얹어주세요. 여러분, 숙이네 김밥책이 펀딩 끝나자마자 요리 분야 1위를 찍었지 뭐예요? 함께 만들어주셔서 무한 감사드려요.
밥이 없어서 많이 먹어도 걱정 없겠는데요?